그 발제문은 이제 그 책에 있습니다. 책에 그 신문에 22일 날 아마 신문에 실릴 것 같아요. 6.25 기고문. 그거는 이제 그 참고하시면 되고, 말로 이제 그 세 가지씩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이제 그 6.25에 대해서 세 가지만 말씀드리면, 첫째는 이제 그 6.25를 잊으면 제2의 6.25가 난다. 6.25를 우리가 잊으면 안 된다. 6.25를 잊으면 다시 이게 제2의 6.25가 터질 수 있다. 이게 첫째 문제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6.25를 잊은 사람보다 오히려 이게 잘못 알고 왜곡하는 자가 더 나쁜 놈이다. 6.25를 이게 그 잊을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죠, 무식하면. 근데 지식인들이 알면서도 왜곡하거나 잘못 알고 있는 이런 이게 왜곡하는 사람이 더 나쁘다. 이게 두 번째 주장이고, 그 다음에 그 세 번째, 6.25 때 그 목숨 바친 순국선열은 최소한 이게 민주화 투사들보다는 더 예우받아야 된다. 이 세 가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그 6.25를 잊으면 제2의 6.25가 난다. 어제 그 제가 그 칼럼 쓰면서 저희 딸이 고3입니다. 고3인데 그 6.25 노래 한번 불러봐라. 여기 앞줄 첫 줄도 몰라요. 왜냐하면 이게 김대중 노무현 때부터 10년간 금지곡이 됐답니다. 저희는 이제 어릴 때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이날을 조국을 원수들이 짓밟아 오던 날을 맨주먹 붉은 피로 원수를 막아내어 발을 굴러 땅을 치며 의분에 뜬 날을 뭐 이런 식으로 저희는 이게 필수곡이었잖아요. 요즘 이게 그 학생들은 아무도 몰라요. 정말 이게 6.25를 몰라요. 그리고 이게 더 왜곡된 것도 있습니다. 제가 인터넷에 6.25 노래 치더니 신재방, 이름도 이게 그 상당히 연세는 74살인데 이분이 그 시인인가 봐요. 뭐 저는 이게 인터넷 치면 시도 많이 놉니다. 이분이 그 6.25 노래를 이게 가사를 바꿔가지고 요즘 이게 젊은 애들은 이런 6.25 노래를 부른다는 거죠. 그 가사 바뀐 걸 이게 너무 기가 막혀가지고 제가 이제 그 인터넷 떠도는 걸 1절만 이게 적어왔거든요. 근데 이거는 북한의 뭐 침략 원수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 심재방 이 사람에게 김대중을 위해서 뭐 옛날에 그 추모시 별이 대신 님이시여 김대중 추모하는 이런 시도 쓰는 아주 이게 좌파 시인이 심재방인데, 이분이 6.25 노래 가사를 바꿔서 지금 이게 퍼뜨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1절에 보면 아 잊으랴 어찌 우리 그날을 요거는 똑같아요. 근데 그 다음부터는 아주 객관적으로 아 잊으랴 어찌 우리 그날을 조국의 산하가 두동강 나던 날을 동포의 가슴에다 총칼을 들이대어 핏물 강이 되고 죽음 산이 된 날을. 이게 누가 잘못했다는 게 없잖아요. 북한의 침략이다 원수 이게 없어요. 그런데 이게 객관적으로 서로 총을 대면서 싸우고 있다. 이런 게 시입니다. 그러면 이게 북한하고 우리가 똑같은 잘못이거나 이게 동포들의 불행한 내전처럼 이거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요즘 이게 젊은 애들이 이걸 보고 배우고 있어요. 이래서 이게 어떻게 제2의 6.25를 막겠습니까? 저는 전교조부터 이게 정말 심각하다. 이런 식으로 이게 6.25가 잊혀지면 제2의 6.25가 날 수밖에 없는 이런 이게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이게 저희가 6.25를 기억하도록 막아야 된다. 이게 첫째 주장입니다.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왜곡 문제. 대표적으로 이게 그 문재인이나 이재명, 저는 이제 그 우리 허장군님은 박헌영이가 제일 나쁘다 하지만 뭐 그 사람에게 당연히 나쁘죠. 근데 지금 왜곡하고 있는 문재인이나 이재명이나 이게 더 나쁜 사람들이에요. 지금 이 사람들 주장은 북한 주장과 똑같습니다. 제가 이제 그 발제문에도 있지만 북한의 그 사전 있잖아요. 조선 대백과 사전이 그 6.25에 대해서 써난 대로 주장합니다. 조선 대백과 사전의 6.25는 뭐라 돼 있냐? 미 제국주의를 우두머리로 하는 외래 침략자들과 이승만 괴뢰 도당의 무력 침공을 반대해서 진행한 정의의 전쟁. 이게 북한 주장이에요. 북한의 미제국주의자들, 그 다음에 이승만 괴뢰 도당이 북진 쳐들어와가지고 방어전쟁으로 이게 정의의 전쟁이다. 이게 북한 주장인데 문재인이나 이재명도 이게 잘 보십시오. 제가 여기 교묘하게 뭐 그렇게는 노골적으로 그렇게 주장 안 하죠. 그러게 전체적으로 제가 문재인 6.25 기념사 몇 번 읽어봤어요. 한 번도 이게 북한의 침략, 북한의 소행이란 말이 빠져 있습니다. 그 마음은 이게 완전히 북한과 똑같은 이런 이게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게 저는 왜곡하는, 차라리 이게 뭐 무식해서 모르거나 잊어버리면 다행이죠. 자기만 모르니까. 근데 이런 식으로 오히려 이게 왜곡해서 계속 퍼뜨리는 이런 자들이 더 나쁘다. 이게 두 번째 제 생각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그 6.25 때 그 순국선열 있잖아요. 제가 여기 다 받는 돈들도 한번 대조해 봤는데 민주화 투사하고 지금 이게 그 4.3 있잖아요. 4.3, 그 다음에 여순, 광주 이런 분들에게 그 민주화 보상할 때 입증 책임을 다 바꿔놨더라고요. 우리 군경이 죽였다는 증거도 없고 오히려 입증 책임을 군인 보고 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군인이 이 사람에게 완전히 빨갱이라는 걸 입증 못하면 다 배상해주는 입증 책임을 전환시킨 것도 있지만 그때 죽은 우리 그 우익 인사들, 군경 인사들 보상을 못 받는 사람이 부지기수 아닙니까? 근데 그 좌파들은 이게 얼마나 지금 보상받고 있습니까? 제가 근데 가장 기가 막힌 게 인천에 있잖아요. 인천에 그때 우리 인천 상륙작전 했잖아요. 인천 상륙작전 하는데 어민들 중에 그 바닷가에 그 어민들이 뭐 어획물 이런 게 우리가 재배하잖아요. 그게 미국 배 때문에 피해봤다고 이걸 이게 보상해주는 법을 만든다. 이런 조례가 있어요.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인천 상륙작전 하다가 피해봤다고 어민이 피해봤다고 이게 보상해주는, 그때 나라를 위해 목숨 바치고 이런 분들에게 보상 못 받는 입장에 대해 수두룩한데 어떻게 그걸 보상해 줍니까? 이 좌파들은 좀 있으면 이게 동학농민전쟁 때 피해본 사람들 이런 식으로 다 보상할 겁니다. 자기들이 역사를 왜곡해가지고 이거는 막아야 된다. 따라서 저는 최소한 나라 위해 목숨 바친 사람이, 아니 민주화운동 뭐 저는 이게 그 사람들에게 인정도 안 하지만 최소한 이게 민주화운동 했다 한들, 가짜 유공자가 대부분이지만 했다 한들 최소한 이게 그 사람보다는 보상받아 이게 나라 아닙니까? 저는 이 세 가지를 6.25로 주장합니다. 그 다음에 그 핵 문제도 뭐 잠깐 제 생각을, 뭐 제가 이게 전문가는 아니고 저는 상식적인 선에서 세 가지만 그냥 질문만, 의문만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뭐 제가 전문가는 아니니까. 제가 요즘 이게 보는 게 과연 이게 그 우크라이나 있잖아요. 우크라이나가 옛날에 그 1800개의 그 핵이 있었거든요. 근데 부다페스트 협정으로 그때 돈 뭐 한 1억 달러 돈 받고 핵을 이게 다 넘겨줬잖아요. 3대 핵 보유국이었습니다, 우크라이나가. 근데 우크라이나가 그때 핵을 포기 안 했으면 과연 이게 지금 푸틴이 쳐들어왔을까?
이런 게 질문을 제가 던져봅니다. 저는 그래 생각해요. 지금 이게 그때 미국 뭐 이게 러시아가 이게 너그 안전 내가 지켜줄게, 너그 핵 포기해라. 근데 안전이 종이 위에 협정으로 이게 안전이 보장됩니까? 강력한 이게 힘이 없이 보장됩니까? 옛날에 그 헨리 키신저가 뭐랬냐면, 헨리 키신저는 핵무기를 가지는 것은 주위의 모든 나라와 불가침 조약을 맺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이게 핵이 있으면 불가침 조약 못 쳐들어오니까, 핵으로 반격하면. 이게 헨리 키신저 주장입니다. 과연 이게 종이 위에 협정 잉크로 야 우리 불가침 조약하자. 역사를 보면 가장 전쟁이 많이 난 게 불가침 조약을 맺은 나라들끼리. 옛날에 독소 불가침 조약 다 했지만 이게 2차 다 전쟁 났잖아요. 따라서 저는 제 첫 번째 의문은 우크라이나가 이게 핵이 있으면 못 쳐들어왔을까? 그렇다면 이게 저는 우리나라도 이게 그 궁극적으로는 이게 그 박정희 대통령처럼 궁극적으로는 이게 그 핵 개발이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이런 데 그 첫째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제가 가지는 항상 의문이, 지금 이게 북한이 핵만 있습니까? ICBM, 뭐 SRBM, 잠수함 전부 이게 다 운반 기술이 있잖아요. 두 번째 저는 항상 의문이 드는 게, 과연 이게 북한이 우리를 핵으로 공격하면 미국이 본토나 괌이나 과연 이게 폭발될 수 있는데 미국이 핵으로 우리를 지켜줄까? 이런 게 제가 의문을 많이 제기합니다. 우리 그 허장군님도 여기 언급했지만, 그래서 저는 미국의 그 핵우산 확장 억제 이걸 이게 그대로 믿을 수 있을까? 아니면 이게 전술핵을 미국 건데 재배치하면 과연 이게 쓸 수 있을까? 그래서 이게 그 옛날에 그 우리 박정희 대통령처럼 독자 핵개발, 물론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뭐 제가 여기 단정적으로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저는 충분히 이핵, 제핵, 핵에는 이게 핵으로 제압할 수밖에 없다. 핵은 이게 절대 무기 아닙니까? 어떤 이게 재래식 무기로 핵을 대항할 수 있습니까? 따라서 저는 그런 이게 두 번째 의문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독자 핵개발까지 핵은 이게 핵으로 대항할 수밖에 없다. 이런 데 제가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이런 의문을 두 번째로 제기하고요. 그 다음에 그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그 항상 핵에 대해 고민하는 게, 북한이 핵은 궁극적으로 어떻게 폐기시킬 수 있을까? 폐기할까? 저는 이게 북한한테 핵은 군사 무기가 아니라 봅니다. 핵은 이게 군사 무기가 아니에요.
바로 이제 3대 세습 체제를 유지하는 정치적 무기다. 이게 북한의 핵입니다. 만약에 단순한 군사 무기가 아니에요. 김정은이한테 핵이 없다. 저는 바로 이게 체제가 무너집니다. 이 말은 북한 핵은 뭐 이게 김대중이 노무현 문재인처럼 당근들 좀 준다고 북한이 포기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뭐 제재를 좀 한다고 채찍으로 때린다고 포기합니까? 절대 안 합니다. 저는 북한의 핵은 오로지 답은 regime change밖에 없다. Regime change. 결국은 이제 그 북한의 3대 세습 체제 이걸 무너뜨려야만 북한이 비핵화로 가는 거지. 지금 이게 어떤 북한이 가만히 있을 뭐 어떤 것도 저는 이게 절대 핵 포기 안 한다. 이게 그 세 가지 제가 의문을 제기한 거고요. 그래서 오늘 6.25 세 가지, 핵무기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게 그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안보의 말 중에 저는 이제 그 마키아벨리하고요, 동양에서는 이제 그 한비자를 좋아합니다. 제가 이제 법조인이다 보니까 춘추 제자백가 중에 그 법가 사상 대표적인 게 그 한비자 아닙니까? 한비자 좋아하고, 그 다음에 그 현실 정치를 하다 보니까 마키아벨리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마키아벨리의 그 어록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뭐냐면 스스로를 지키려 하지 않는 자 그 누가 돕겠는가? 스스로를 지키려 하지 않으면 아무도 이게 안 도와줍니다. 지금 이게 아프가니스탄 보세요. 이게 아무리 지원해도 대통령이 돈 뿌리고 도망가는데 바로 이게 그냥 탈레반한테 뺏기잖아요. 그래도 이게 우크라이나는 나름대로 이게 지키려고 하니까 나토나게 무기를 지원해 주는 거 아닙니까? 저는 스스로를 지키려 하지 않으면 아무도 안 도와준다. 자, 그러면 이 자유라는 거는 그저 freedom is not free. 이게 미국의 그 새겨져 있잖아요. 6.25 참전 기념관에. 자유는 공짜가 아니다. 자유는 이게 그 피를 통해 지켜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 누가 지키겠습니까? 저는 이게 북한이 가장 두려워하는, 우리가 우리 체제를 가장 수호하는 이분들이 바로 우리공화당 당원들이다. 이렇게 봅니다. 옛날에 뭐 우스갯소리로 뭐 북한이 뭐 향토 예비군 중에 그 우리 민방위 예비군 있잖아요. 이 사람들 뭐 두려워한다. 또 이렇게 뭐 중이생을 뭐 두려워한다. 이 전백에 농담이 있지만 그거는 농담이고, 진짜게 북한이 두려워하는 거는 우리 공화당의 당원들처럼 철저히 자유민주체제 신념에 입각해서 행동하는 이런 게 우리 국민들, 이분들이 바로 김정은이 가장 두려워하는 이런 게 존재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게 와가지고 너무 좋은 말씀도 많이 듣고 또 이제 우리 공화당 우리 당원님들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앞으로도 그 당을 위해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